신체 증상 관련 장애에 보면 고통스럽거나 일상에 중대한 지장을 일으키는 하나 이상의 뭐다? 신체 증상이다. 신체 증상. 신체 증상. 자, 신체 증상 또는 건강 문제와 관련된 지나친 뭘까요? 제가 지금 계속 얘기했던 건데 사고, 감정, 행동이에요. 사고, 감정, 행동. 물론 이제 교재에는 생각, 느낌, 행동 뭐 이렇게 써있지만 그게 결국 사고, 감정, 행동이죠. 세 가지 중에 하나로 나타난다. 그럼 선생님들 이제 아래쪽에 진단이 보면 이 내용이 생각이 지나치다, 감정이 너무 지나치다, 행동이 지나치다. 그렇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럼 첫 번째 보니까 증상의 심한 정도와 관련된 생각, 사고가 불균형적이고 지속적이다. 그렇죠? 그 다음 감정이 너무 심하다라고 했는데 감정이 어떤 걸 말하죠? 불안이 지속적으로 높다. 맞죠? 그 다음 세 번째, 건강염려증에 받친 행동이 과다하다. 즉 시간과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어간다. 시간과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 과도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어느 한 신체 증상이 지속적으로 있지 않더라도 증상 상태는 지속적이다. 그래서 여기 이제 통증 동반형이 있고 지속형이 있다. 이렇게 나뉘는 거죠. 자, 그리고 특정형에서 경도, 중등도, 고도로 나뉜다.